기술이라는 주제로
사탕을 뱉는 꼬부기라는 로봇을 만들었습니다. 저희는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까라는 고민 끝에 음식을 먹을 때의 기쁨과 반려동물과 놀 때의 즐거움을 결합하여 어린아이들을 위한 로봇 애완 거북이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지금부터 로봇 작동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동성을 담당하는 부품은 이 두 바퀴, 구슬, 그리고 방향키입니다. 이 세 지점으로 로봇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지탱을 하며 여기 보이시는 EV3 블록의 세 버튼을 통해 앞으로, 정지, 그리고 뒤로 갑니다. 다음으로 방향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방향키에는 보이시듯이 미디엄 모터가 장착되어 있고 이 미디엄 모터 안에는 각도 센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이면 이 미디엄 모터의 각도 센서가 이를 감지하여 여기에 보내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로봇도 이에 맞춰서 회전을 하게 됩니다. 시행해 보겠습니다. 뒤로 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.
센서를 달아서 소리를 내면 여기 이 EV3에서 소리를 나게 만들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로봇에는 초음파 센서가 있어 앞으로 가다가 일정 거리 이상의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는 멈췄다가 다시 장애물이 사라지면 다시 앞으로 가는 구조입니다. 이제 사탕을 뽑는 기계이니 사탕을 뽑는 원리를 알아봅시다. 브릭에서 첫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버튼을 눌러서 1, 2 랜덤으로 이 롤렛이 정확히 75도 회전합니다. 그리고 이 롤렛을 회전한 횟수가 3회 이상이 된다면 사탕을 넣으라는 경고 메시지로 여기서 삐삐삐 소리가 납니다. 실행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돌아갔네요. 세 번째는 두 번이 돌아가면서 삐삐삐 소리와 함께 경고가 나왔습니다.
지금까지 이정민 팀이었습니다.
장민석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